오늘도 좀 가벼운 등산을 하기 위해서 여기 양주에 있는 천보산에 왔습니다. 여기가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아 가지고 되게 무난하다고들 얘기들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가벼운 마음으로 마실 산책하듯이 쓱 나왔습니다. 오늘 좀 멋있지 않나요? 이제 좀 프로 등산로가 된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좀 멋 좀 부려봤습니다. 그럼 안전산행 가보겠습니다. Let's go! 올라가는 시작점인데 벌써부터 이렇게 계곡길이 있고 경사가 생각보단 좀 있네요. 하체 운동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제가 오늘 멋 좀 부리려고 선글라스 썼는데 제가 시력이 진짜 안 좋거든요. 근데도 이 안경이 너무 불편해서 못 쓰겠습니다. 이제야 좀 편하네요. 어, 소림사 가는 길? 소림사 가면 백열장 배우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산의 공기는 미쳤습니다. 너무 상쾌하네요. 맘 같아서는 나는 자연인이다처럼 산에서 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뻥이고 도심이 최고죠. 산이 되게 낮아가지고 좀 만만하게 봤는데 생각보다는 조금 힘듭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갈만합니다. 갈만하다고 하자마자 바로 또 마의 구간이 나오네요. 아, 힘들어. 씨. 가자 친구야. 저도 이렇게 집 앞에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 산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아파트 단지들이 보이는 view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엄청 잘 보이지는 않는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만족합니다. 잘 안 보이나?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만족해야죠. 비 안 오는 게 어디야. 이 길이 약간 아차산 비슷하지 않나요? 약간 아차산의 하위 호환된 버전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아차산은 평일인데도 사람이 진짜 많았습니다. 힘들긴 한데 그래도 길이 좀 재밌어서 갈만합니다. 보카보카 컷. 와, 그래도 구름은 기가 막히게 이쁘네. 아, 근데 좀 아쉽습니다. 날이 좀 좋았으면 더 잘 보였을 텐데 라고 한 턴 쉬어가고 Let's get it.
아, 잠깐 여기 쉬었다 가자. 힘들다. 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경치 보소. 아, 여기도 경치가 진짜 끝내주네요. 제가 속물이라서 또 도심view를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잘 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화나서 인상 쓰는 게 아니라 앞에 햇빛이 눈을 너무 찔러가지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제 상황에 너무 잘 어울리는 fucking leg day 티를 입고 왔습니다. 오늘도 하체를 좀 야무지게 해서 기분이 좋네요. 저의 한계는 어디까지인지 전혀 예측이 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쉬었으니까 다시 출발해 볼게요. 헬스라는 게 길어야 일 분 정도 쉬면은 딱 되기 때문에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는 뻥이고 아, 일 분만 더 있다 가겠습니다. 아, 근데 옷에 이 가루들이 엄청 묻었습니다. 저 밧줄에서 떨어진 것 같은데 이거 보세요. 미친 거 아니야? Let's go! 가보자. 나는 개똥벌레 친구가 없네 노래하는 뿌꾸 뿌꾸. 일로 불러볼까? 뿌꾸 뿌꾸. 모델 워킹 보셨나요? 제가 또 어, 깜짝이야. 씨. 아, 놀래라. 아씨, 이거 보고 벌레인 줄 알았습니다. 깜짝 놀랐네. 어디로 가야 되지? 길이 없으면 만들면 되는 거. 아씨, 잘못 왔습니다. 아, 소림사. 아, 웅장하구만. 높은데 절이 이렇게 멋있게 있네요. 옛날 저기서 백열장 배웠는데. 툭툭툭툭툭 툭툭툭툭. 목이 너무 말라. 워터 플리즈. 와, 환장하겠다. 와, 진짜 제정신 아니다. 나도 어떻게 전쟁터에 총을 안 가져간다고? 맞아, 죽어라 그냥 죽어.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설마 저건가? 살려줘. 물. 아, 날씨 좋다. 어느 산을 가든 그 산만의 매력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나오길 너무 잘했어요. 진짜 뿌듯합니다. 근데 솔직히 목은 너무 말라.
와, 미친 거 아니야? 예술이다, 예술이야. 이야. 어, 근데 저기 보이는 건 뭐지? 올라갈 수 있는 건가? 아마 저쪽이 정상인 것 같은데 아, 진짜 궁금합니다. 빨리 가봐야겠어요. 하, 천보산 입으로 도착했습니다. 어, 근데 이게 뭐지 진짜? 아, 보니까 통신탑이라고 하네요. 이거 건설하면서 고구려 토기 같은 게 많이 수습되고 있다고 하는데 뭐 그렇다고 합니다. 우리의 소중한 유적이 훼손되지 않도록 유적 안으로 출입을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드디어 천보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이제는 여기가 이렇게 막아놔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도심뷰가 이렇게 싹 보이고 두 개의 통신탑이 이렇게 있네요. 국뽕타임 한번 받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막 영상 찍고 뭐 하느라고 쉬기도 많이 쉬고 해서 저는 오십 분이 걸렸는데 진짜 그냥 등산만으로 오신 분들은 한 삼십 분? 늦어도 사십 분이면은 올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등산로가 경사가 있긴 하지만 그렇게 힘든 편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양주 쪽을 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가까운 분들은 여기 천보산으로 입문하시면 정말 편하게 잘 올라올 것 같습니다. 기분도 너무 좋고 되게 상쾌하다 그래야 되나? 오늘도 할 일을 뿌듯하게 잘한 것 같습니다. 등산으로 체력 소모를 너무 많이 했더니 배가 너무 고프기 때문에 일단은 밥부터 야무지게 먹어봐야겠습니다. 저번에는 뭐 아무것도 안 가져와서 굉장히 후회했는데 오늘은 좀 제대로 챙겨왔습니다. 근데 멍청하게 물은 안 가져왔어. 서론이 너무 길었네요. 밥 먹으러 갑시다. 어디서 먹지? 제가 오늘은 햄버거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맥도날드. 아, 너무 배고파. 제가 햄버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마침 여기 오는 길에 맥도날드가 있어가지고 햄버거를 사왔습니다. 이 머리띠 쓰고 있으니까 그거 같지 않나요? 약간 푸드파이터 같은 느낌? 햄버거를 먹고 경치를 다시 보니까 역시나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더 이쁘게 보입니다. 그러면 해 떨어지기 전에 빨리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